갑상선암 특별한 증상 없는 조용한 암. 거울을 보다가 목 앞쪽이 좀 이상한 것 같아서 만져봤어요. 사십오 세 주부 이미경 씨의 이야기입니다. 별로 아프지도 않고 일상생활에 지장도 없었는데 설마 이게 암이었을 줄이야. 그녀가 발견한 작은 멍울은 갑상선 유두암이었습니다. 아무런 증상이 없어서 착한 암이라고 불리지만 정말 그럴까요? 조용히 진행되는 갑상선암의 숨겨진 위험성과 놓치면 안 되는 신호들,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갑상선암이란 무엇인가? 갑상선, 목 앞쪽에 나비 모양으로 자리 잡은 이 작은 기관을 아시나요? 크기는 고작 십오에서 이십 그램에 불과하지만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갑상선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은 우리 몸의 체온 조절, 심장박동, 소화, 뇌 기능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마치 몸의 엔진 역할을 하는 중요한 부품이죠. 그런데 이 소중한 기관에 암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갑상선암은 크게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유두암, 여포암, 수질암, 미분화암이 그것입니다. 이 중에서도 유두암이 전체 갑상선암의 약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다행히 가장 예후가 좋은 암입니다. 박정호 씨는 오십이 세에 갑상선 유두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착한 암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안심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방치하면 결코 착하지 않은 암이더군요. 실제로 갑상선암은 초기 발견 시 생존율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매우 높지만 전이가 일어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림프절, 폐, 뼈로 전이될 수 있고 이때는 치료가 훨씬 복잡해집니다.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다. 아무것도 느끼지 못했어요. 정말 아무것도요. 갑상선암 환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갑상선암을 조용한 암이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다른 암들과 달리 갑상선암은 초기에 통증도 없고 갑상선 기능에도 큰 변화가 없습니다. 일상생활을 하면서 전혀 불편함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김수진 씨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평소 건강에 자신이 있던 그녀는 회사 건강검진에서 갑상선 결절이 발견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검사를 더 받아보자고 하셨는데 전혀 아프지도 않고 불편하지도 않아서 설마 했죠. 하지만 정밀검사 결과 일 점 오 센티미터 크기의 갑상선 유두암이었습니다. 만약 건강검진을 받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하면 아찔해요. 이처럼 증상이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우연히 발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목 마사지를 받다가 목걸이를 착용하다가 또는 다른 질병으로 촬영한 씨티나 엠알아이에서 우연히 발견되는 것이죠. 하지만 증상이 없다고 해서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갑상선암은 천천히 자라지만 분명히 진행하는 암입니다.
크기가 커지면서 주변 조직을 침범하고 림프절로 전이될 수 있어요. 목 앞 부위 혹은 멍울 발견 시 주의. 샤워하다가 비누칠을 하는데 뭔가 만져지더라고요. 이것이 많은 갑상선암 환자들이 처음 이상을 느끼는 순간입니다. 갑상선 결절은 생각보다 흔합니다. 성인의 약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에서 갑상선 결절이 발견되는데 다행히 이 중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양성입니다. 하지만 나머지 오 퍼센트 미만이 악성, 즉 갑상선암이죠. 그렇다면 어떤 멍울이 더 위험할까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딱딱하고 울퉁불퉁한 멍울입니다. 양성 결절은 대부분 부드럽고 매끄러운 반면 악성 결절은 딱딱하고 표면이 거칠어요. 둘째, 주변 조직과 붙어있어 움직이지 않는 멍울입니다. 침을 삼킬 때 갑상선은 위아래로 움직이는데 악성 종양은 주변에 유착되어 있어 잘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정수 씨는 목 앞쪽에서 만져지는 멍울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림프절이 부은 줄 알았어요. 감기 걸렸을 때도 그런 적이 있거든요. 하지만 이 주가 지나도 사라지지 않아 병원을 찾았고 갑상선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멍울의 크기도 중요하지만 크기가 작다고 해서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일 센티미터 이하의 작은 암이라도 림프절 전이가 있을 수 있거든요. 따라서 크기와 상관없이 갑상선 부위에 만져지는 멍울이 있다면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목소리 변화와 쉰 목소리의 의미. 목소리가 이상해졌어요. 처음에는 감기인 줄 알았는데 갑상선암의 또 다른 중요한 신호 중 하나가 바로 목소리 변화입니다. 갑상선 바로 뒤에는 성대를 움직이는 후두신경이 지나갑니다. 갑상선암이 커져서 이 신경을 압박하거나 침범하면 성대마비가 일어나 목소리가 변할 수 있어요. 성악가인 최은영 씨는 목소리 변화를 가장 먼저 느꼈습니다. 고음이 잘 안 나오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연습 부족이나 컨디션 난조 때문인 줄 알았죠. 하지만 몇 주가 지나도 호전되지 않아 이비인후과를 찾았고 성대 검사에서 성대마비를 발견했습니다. 더 자세한 검사 결과 갑상선 유두암이 후두신경을 침범한 상태였어요. 목소리가 제 생명인데 만약 더 늦게 발견했다면. 그녀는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아찔하다고 합니다. 목소리 변화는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쉰 목소리가 가장 흔하지만 목소리가 약해지거나 음성의 음조가 변하기도 합니다. 말할 때 쉽게 피로해지거나 오랫동안 말하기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특히 감기나 다른 원인 없이 이 주 이상 목소리 변화가 지속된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봐야 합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성대 기능을 보존하면서 치료할 수 있거든요. 삼킴 곤란과 갑상선암의 연관성. 음식을 삼킬 때마다 뭔가 걸리는 느낌이 들어요. 이런 증상도 갑상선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갑상선은 식도와 기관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종양이 커지면 이런 구조들을 압박할 수 있어요. 특히 갑상선의 뒷부분에 생긴 종양은 식도를 압박해서 삼킴 곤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박영희 씨는 육 개월간 지속된 삼킴 곤란을 경험했습니다. 처음에는 역류성 식도염인 줄 알았어요. 위장약을 먹어도 별로 나아지지 않더라고요. 결국 이비인후과에서 검사를 받았는데 갑상선 뒤쪽에 삼 센티미터 크기의 종양이 발견되었습니다. 삼킴 곤란은 처음에는 고형 음식을 삼킬 때만 느끼다가 점차 액체를 삼킬 때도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음식이 목에 걸리는 듯한 이물감을 느끼기도 해요. 하지만 모든 삼킴 곤란이 갑상선암 때문은 아닙니다. 역류성 식도염, 식도암, 인두암 등 다른 원인도 많이 있어요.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전문의의 검사가 필요합니다. 갑상선 기능 이상과의 차이점. 갑상선암이 있으면 갑상선 기능에도 이상이 생기나요? 이는 많은 환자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입니다. 하지만 대답은 대부분은 그렇지 않다입니다. 갑상선암과 갑상선 기능 이상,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저하증은 전혀 다른 질병입니다. 갑상선암 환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에서 갑상선 기능은 정상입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는 환자들이 흔히 경험하는 증상들, 즉 심계항진, 체중 감소, 더위를 못 참음, 손떨림 등은 갑상선암에서는 나타나지 않아요. 반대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증상인 피로감, 체중 증가, 추위를 많이 탐, 변비 등도 갑상선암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김민수 씨는 건강검진에서 갑상선 결절이 발견되었을 때 갑상선 기능 검사도 함께 받았습니다. 갑상선 호르몬 수치는 모두 정상이었어요. 그래서 더욱 안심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미세침 흡인 검사 결과 갑상선 유두암으로 진단되었습니다. 다만 아주 드물게 갑상선암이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암이 갑상선의 대부분을 차지할 정도로 클 때나 수술로 갑상선을 많이 제거한 후에 갑상선 기능 저하가 올 수 있어요. 가족력과 환경 요인이 위험을 높인다. 우리 엄마도 갑상선암이었는데 나도 위험한 건가요? 유전적 요인은 갑상선암 발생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갑상선암의 약 오에서 십 퍼센트는 유전성입니다. 특히 수질암의 경우 이십오 퍼센트가 유전성이에요. 직계 가족 중 갑상선암 환자가 있다면 발생 위험이 삼에서 십 배 증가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환경적 요인들이 갑상선암 위험을 높입니다. 가장 잘 알려진 것이 방사선 노출입니다. 어린 시절 목 부위에 방사선 치료를 받았거나 체르노빌 원전 사고 같은 방사능에 노출된 경우 위험이 증가해요. 요오드 섭취량도 영향을 미칩니다. 요오드가 너무 많거나 적어도 갑상선암 위험이 높아집니다. 우리나라는 김, 미역 등 해조류 섭취가 많아 요오드 과다 섭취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여성 호르몬도 위험 요인 중 하나입니다. 갑상선암은 남성보다 여성에게 삼 사 배 더 많이 발생하며 특히 가임기 여성에게서 발생률이 높습니다. 임신, 출산, 에스트로겐 노출 등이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조영미 씨는 어머니와 이모가 모두 갑상선암이었습니다. 가족력 때문에 걱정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십 대부터 매년 갑상선 검사를 받았죠. 삼십오 세에 정기검진에서 일 센티미터 크기의 갑상선 유두암이 발견되었지만 조기 발견으로 완치할 수 있었습니다. 초음파 검사와 미세침 흡인 검사 중요성. 갑상선암 진단에서 가장 중요한 검사는 초음파와 미세침 흡인 검사입니다. 이 두 검사의 조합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의 정확도로 갑상선암을 진단할 수 있어요. 초음파 검사는 갑상선 결절의 크기, 모양, 내부 구조, 혈관 분포 등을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악성을 의심할 만한 소견들, 예를 들어 불규칙한 경계, 미세석회화, 세로가 가로보다 긴 모양 등을 찾을 수 있어요. 하지만 초음파만으로는 백 퍼센트 확진할 수 없습니다. 최종 진단을 위해서는 미세침 흡인 검사가 필요해요. 가는 바늘로 결절에서 세포를 뽑아내어 현미경으로 관찰하는 검사입니다. 한정호 씨는 미세침 흡인 검사를 받기 전까지 많이 불안했다고 합니다. 바늘을 목에 찌른다니 무섭더라고요. 하지만 실제로는 별로 아프지도 않았어요. 검사 결과 악성으로 나와서 수술을 받았는데 조기 발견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미세침 흡인 검사는 국소마취 없이도 가능할 정도로 간단한 검사입니다. 검사 시간은 오에서 십 분 정도이고 바늘을 찌르는 느낌 정도만 있어요. 검사 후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조기 발견이 치료 성공률을 높인다. 일찍 발견해서 정말 다행이에요. 모든 갑상선암 환자들이 하는 말입니다. 갑상선암은 조기 발견 시 치료 성공률이 매우 높은 암입니다. 일기 갑상선 유두암의 경우 십 년 생존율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심지어 이에서 삼 기라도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생존율을 보여요. 이는 다른 암과 비교했을 때 매우 높은 수치입니다. 조기 발견의 또 다른 장점은 치료 방법의 선택권이 넓다는 것입니다. 작은 크기의 갑상선암은 갑상선의 일부만 제거하는 부분절제술이 가능해요. 전체 갑상선을 제거하지 않아도 되니까 수술 후 평생 호르몬 약을 먹지 않아도 될 수 있습니다.
박소영 씨는 팔 밀리미터 크기의 작은 갑상선 유두암으로 부분절제술을 받았습니다. 수술 후 갑상선 기능이 정상이어서 약을 먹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일찍 발견한 덕분이죠. 하지만 발견이 늦어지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암이 갑상선 피막을 뚫고 나가거나 림프절 전이가 있으면 전절제술을 해야 하고 수술 후 방사성 요오드 치료도 필요할 수 있어요. 갑상선암 치료법과 예후. 갑상선암의 주된 치료법은 수술입니다. 암의 크기와 위치, 림프절 전이 여부에 따라 수술 범위가 결정되죠. 가장 기본적인 수술은 갑상선 전절제술입니다. 갑상선을 완전히 제거하는 수술로 재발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하지만 수술 후 평생 갑상선 호르몬 약을 복용해야 합니다. 최근에는 조건이 맞는 경우 부분절제술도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일 센티미터 이하의 작은 암이고 림프절 전이가 없으며 갑상선 피막을 침범하지 않은 경우에 가능해요. 김영수 씨는 일 점 이 센티미터 크기의 갑상선 유두암으로 부분절제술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전절제술을 권하셨는데 여러 검사를 해보니 부분절제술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갑상선 기능을 보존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었어요. 수술 후에는 방사성 요오드 치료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남아있을 수 있는 암세포나 정상 갑상선 조직을 제거하는 치료예요. 특별한 격리실에서 이에서 삼 일간 입원하며 치료를 받습니다. 정기 검진과 생활습관 관리 필요성. 갑상선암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기적인 검진을 통한 조기 발견과 건강한 생활습관 유지는 매우 중요해요. 사십 세 이상, 특히 여성이라면 매년 갑상선 초음파 검사를 받아보세요. 가족력이 있거나 목 부위 방사선 노출 과거력이 있다면 더 일찍, 더 자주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 목 부위 자가검진도 도움이 됩니다. 거울을 보면서 목을 뒤로 젖혔을 때 갑상선 부위가 비대칭인지 확인하고 손으로 만져보면서 멍울이 있는지 살펴보세요. 식습관 관리도 중요합니다. 요오드가 너무 많이 들어있는 해조류는 과다 섭취하지 말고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세요. 금연과 금주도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도 면역력 유지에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으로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좋아요. 갑상선암, 조용하지만 철저한 관리가 필수. 갑상선암은 착한 암이라고 불리지만 결코 방심해서는 안 되는 질병입니다. 조용히 진행되기 때문에 더욱 철저한 관리가 필요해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정기적인 검진입니다. 증상이 없어도 건강하다고 느껴도 정기적으로 갑상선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목 앞쪽에 만져지는 멍울이 있거나 목소리 변화, 삼킴 곤란 등의 증상이 있다면 즉시 병원을 찾으세요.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젊은 나이부터 정기검진을 시작하고 평소 목 부위 자가검진을 습관화하세요. 갑상선암 환자라고 해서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대부분 완치가 가능합니다. 치료 후에도 정기적인 추적 관찰을 통해 재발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어요. 갑상선암, 조용한 암이지만 우리의 관심과 관리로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갑상선 건강에 더욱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작은 관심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당신의 목소리와 건강을 지키는 것, 바로 갑상선 관리로부터 시작됩니다.